여러분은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왜 공은 던지면 포물선을 그리고 떨어질까? 왜 나는 지금 여기에 있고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 걸까? 그리고 이 세상은 정말 내가 보는 그대로 존재하는 걸까? 우리는 어릴 적부터 당연한 것들로 배워온 자연의 법칙들이 사실은 전혀 당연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현대 물리학은 바로 그 의문에서 시작되었죠. 한쪽에서는 아주 작은 입자들이 이상한 방식으로 움직이고 다른 한쪽에서는 우주 전체가 휘어지고 시간조차 늘어나거나 줄어듭니다. 이 모든 걸 설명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두 개의 전혀 다른 언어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양자역학이며 그리고 또 하나는 상대성이론입니다. 이 두 이론은 마치 세상을 보는 서로 다른 눈처럼 우리에게 아주 낯선 방식으로 현실을 설명합니다. 오늘은 이 현대 물리학의 두 기둥, 양자역학과 상대성이론을 어렵지 않게 그리고 재미있게 풀어보려 합니다. 생각보다 흥미롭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를 전혀 다른 시선으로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세상은 늘 똑같은 모습으로 안정적입니다. 공은 던지면 던진 대로 움직이고 태양은 매일 아침 동쪽에서 떠올라 서쪽으로 지죠. 그런데 만약 이 모든 확실한 법칙들이 사실은 아주 작고 작은 세계로 들어가는 순간부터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한다면 어떨까요? 20세기 초 과학자들이 현미경보다 훨씬 더 작은 미시세계, 그러니까 원자와 전자, 빛의 입자 같은 것들을 관찰하기 시작했을 때 바로 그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세상에서는 속도나 에너지 같은 값들은 언제나 연속적입니다. 자동차의 속도는 50에서 51로, 다시 51에서 52로 부드럽게 올라가죠. 하지만 미시세계로 들어가는 순간 이 숫자들이 갑자기 계단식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원자 안에 있는 전자는 마치 건너뛰듯이 특정한 에너지 값 사이에서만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 계단의 한 칸 한 칸을 뛰어오르는 것처럼 말이죠. 과학자들은 이 작은 세계에서의 변화가 불연속적이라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죠. 전자는 지금 정확히 어디 있을까? 라는 질문에 양자역학은 이런 대답을 줍니다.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 여기 있을 확률이 30%, 저기 있을 확률이 70%입니다. 이건 단지 모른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입자들이 여러 위치에 동시에 존재하는 상태라는 겁니다. 이런 상태를 과학자들은 중첩이라 부릅니다. 자, 여기서 상황이 더 기이해집니다. 그 확률로 퍼져 있는 전자의 상태는 우리가 그것을 관측하는 순간 단 하나의 결과로 확정됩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관찰하는 행위 자체가 결과를 결정해 버린다는 것이죠. 처음엔 이 사실이 너무나도 믿기 어려웠습니다.
그 위대한 물리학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조차 받아들이기 힘들었죠. 그는 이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은 주사위를 던지지 않는다. 그는 세상이 확률로 결정된다는 걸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겁니다. 이 확률의 세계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기발한 사고 실험을 생각해냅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게 바로 슈뢰딩거의 고양이입니다. 밀폐된 상자 속에 고양이 한 마리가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상자 속엔 전자의 상태에 따라 독가스가 나올 수도 있고 나오지 않을 수도 있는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양자역학에 따르면 상자 속의 전자는 관측 전까지 독가스가 나오게 될 상태와 나오지 않을 상태가 동시에 존재하는 중첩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고양이는 우리가 뚜껑을 열어보기 전까지 살아있으면서 동시에 죽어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건 상식과 완전히 어긋나는 이야기죠. 하지만 양자역학은 바로 이 기묘한 상태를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 보이는 것과는 얼마나 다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현실과 동떨어진 것 같은 양자역학이지만 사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스마트폰, 컴퓨터, LED, 반도체, 심지어 레이저까지 모두 양자역학이 없었다면 탄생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제 양자역학은 이상한 이론을 넘어 우리 생활을 완전히 바꿔놓은 가장 실용적인 현대 물리학이 되어버렸죠. 우리는 이렇게 확률과 불확실성으로 가득한 작은 세계에서 세상을 완전히 새롭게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이론과 함께 또 하나의 완전히 새로운 세계관이 나타나게 됩니다. 바로 거대한 우주를 설명하는 상대성이론입니다. 양자역학이 아주 작은 미시세계에서 우리의 상식을 깨뜨렸다면 특수상대성이론은 우리가 살아가는 거대한 우주에서 당연한 것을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특수상대성이론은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1905년에 발표한 놀라운 이론입니다. 그 내용은 말 그대로 우리의 직관을 뒤흔듭니다. 이 이론의 핵심은 간단한 두 가지 전제에서 출발합니다. 첫 번째 전제는 쉽게 말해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는 모든 사람에게 물리법칙은 똑같이 적용된다는 겁니다. 지금 시속 300km로 달리는 기차 안에서든 지구 위에 정지해 서 있는 사람이든 둘 다 물리법칙은 정확히 동일하게 작용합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속 300km로 달리는 기차 안에 한 사람이 있고 기차 밖 플랫폼 위에 가만히 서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체중계에 올라가 몸무게를 측정해 본다면 과연 결과는 다르게 나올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두 사람 모두 똑같은 몸무게가 표시됩니다.
기차는 빠르게 달리고 있지만 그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물리 현상은 기차가 정지해 있는 것처럼 똑같이 작동하기 때문이죠. 컵에 물을 따라도 물이 옆으로 튀지 않고 야구공을 위로 던지면 공은 똑같이 올라갔다 내려옵니다. 우리가 움직인다고 느끼지 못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면 그 안의 세계는 완벽히 정지해 있는 것처럼 보이고 모든 물리 법칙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게 바로 아인슈타인이 말한 첫 번째 상대성의 원리입니다. 두 번째는 좀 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아인슈타인은 말했습니다. 빛의 속도는 누구에게나 동일하다. 빛은 초속 약 30만 킬로미터로 움직입니다. 만약 우리가 빛을 따라가며 움직인다면 보통의 상식으로는 빛의 속력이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빛을 따라가는 사람이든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사람이든 심지어 움직이지 않고 제자리에 있는 사람이든 모두에게 빛의 속도는 항상 일정하게 초속 30만 킬로미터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은 플랫폼에 서 있고 다른 한 사람은 빛이 나아가는 방향으로 달리는 기차 안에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기차 안에서 누군가 손전등을 켠다면 빛은 기차의 앞쪽을 향해 나아가겠죠. 여기서 조금 신기한 점이 있어요. 기차 안에 있는 사람도 밖에서 기차를 바라보는 사람도 모두 그 빛이 나아가는 속도를 측정해보면 똑같이 초속 30만 킬로미터라고 나옵니다. 기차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도 빛의 속도는 줄지도 더해지지도 않아요. 그냥 항상 그대로입니다. 이건 완전히 상식 밖의 이야기죠. 이 두 가지 전제는 우리의 시간과 공간을 완전히 새롭게 해석하게 만듭니다. 빠르게 움직일수록 시간은 천천히 흐르고 길이는 짧아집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빛의 속력에 가까운 속도로 움직이는 우주선 안에 여러분이 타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지구에서 10년이 지나면 우주선 내부에 있는 여러분에게는 단지 몇 달밖에 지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특수상대성 이론이 말하는 시간 지연이라는 현상이에요. 시간만 느리게 흐르는 게 아닙니다. 무엇이 동시에 일어났는지도 상대적입니다. 기차 안 정중앙에 서 있는데 기차의 앞쪽과 뒤쪽에 동시에 번개가 친다고 생각해보세요. 기차 밖에서 바라보는 사람에게는 동시에 번개가 쳤지만 기차 안에서 보는 사람은 한쪽 번개가 더 빨리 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우리가 생각하는 동시라는 개념조차도 누가 관찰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걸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고 실험이 바로 쌍둥이 역설입니다. 쌍둥이 중 한 명은 지구에 남고 한 명은 우주선을 타고 빛의 속도에 가깝게 우주여행을 합니다.
여행 후 돌아온 쌍둥이 동생은 형보다 훨씬 젊어져 있습니다. 이건 그냥 공상이 아니라 실제로 물리 법칙상 가능한 일입니다. 상대성 이론은 우리가 알고 있던 절대적인 시간이란 개념을 완전히 깨뜨렸죠. 이 모든 이야기가 너무나도 신기하게 들리겠지만 사실 우리는 매일 특수 상대성 이론 덕분에 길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쓰는 스마트폰의 GPS가 정확하게 작동하려면 특수 상대성 이론의 계산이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GPS 위성은 지구 주변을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어서 상대성 이론을 고려하지 않으면 하루에도 수십 킬로미터나 되는 오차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상대성 이론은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일상을 정확하게 유지해주는 매우 중요한 현실적 원리입니다. 이렇게 특수 상대성 이론은 우리에게 완전히 새로운 우주를 보여줍니다. 그런데 아인슈타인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이제 이 특수 상대성 이론을 기반으로 더 거대한 우주 전체를 아우르는 새로운 중력 이론을 만들어내죠. 바로 일반 상대성 이론입니다. 특수 상대성 이론이 움직이는 물체와 시간의 이야기를 다뤘다면 일반 상대성 이론은 이보다 훨씬 더 큰 우주 전체와 중력의 비밀을 다룹니다. 뉴턴은 중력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모든 물체는 서로를 끌어당긴다. 사과가 떨어지고 달이 지구를 돌고 있는 이유가 모두 이 끌어당기는 힘 때문이라는 거였죠. 그런데 아인슈타인은 완전히 새로운 개념을 제안합니다. 중력은 힘이 아니라 시공간이 휘어진 결과라는 겁니다. 지구가 태양을 도는 이유는 태양이 지구를 끌어당겨서가 아니라 태양의 질량이 주변의 시공간을 휘어지게 만들었기 때문이죠. 지구는 그 휘어진 공간을 따라 자연스럽게 움직일 뿐입니다. 큰 트램펄린 위에 무거운 볼링공을 놓으면 트램펄린의 표면이 움푹 들어가죠. 이때 작은 공을 그 주변으로 굴리면 작은 공은 볼링공 쪽으로 굴러가게 됩니다. 아인슈타인은 우주가 바로 이런 트램펄린과 같다고 설명했어요. 태양이나 지구, 별처럼 무거운 질량을 가진 물체가 우주라는 트램펄린을 휘게 만듭니다. 다른 물체들은 휘어진 그 길을 따라 움직이는 거죠. 이제 중력은 단순한 힘이 아니라 시공간이 휘어진 형태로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점은 이 휘어진 시공간을 빛조차도 피해갈 수 없다는 겁니다. 1919년 실제로 이것을 입증하는 유명한 실험이 있었습니다. 과학자 에딩턴은 태양이 달에 가려지는 개기일식 동안 태양 뒤편의 별빛을 관측했어요. 만약 아인슈타인의 말이 맞다면 태양 주변을 통과하는 별빛이 휘어져 보일 테니까요. 놀랍게도 그 별빛은 실제로 휘어졌습니다. 아인슈타인의 예측과 정확히 일치했죠. 이 실험을 통해 일반 상대성이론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일반 상대성이론의 가장 기이한 예측 중 하나가 바로 블랙홀의 존재입니다.
별이 아주 강력한 중력으로 압축되어 작은 공간에 모이면 그 중력은 너무나도 강력해서 빛조차 빠져나오지 못할 정도가 됩니다. 블랙홀 주변의 시공간은 극단적으로 휘어져 시간과 공간이 우리가 아는 모든 상식을 벗어난 상태가 되죠. 2015년 LIGO라는 장비가 최초로 중력파를 검출하면서 블랙홀은 이제 공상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현실로 입증되었습니다. 이제 아인슈타인은 이 이론을 통해 중력과 우주의 본질에 대한 기존의 상식을 뒤엎고 우리를 더 크고 깊은 우주로 안내합니다. 여기까지 들었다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우리가 배운 뉴턴의 중력 이론은 완전히 틀렸던 걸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뉴턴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단지 불완전했을 뿐이죠. 뉴턴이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만들어낸 중력 이론은 놀랍게도 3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완벽하게 작동했습니다. 로켓을 발사하고 달에 착륙하고 지구의 위성을 운영하는 것까지 모든 일상적인 수준의 중력 문제는 뉴턴의 방정식으로도 충분히 정확하게 설명됩니다. 그럼에도 아인슈타인은 왜 완전히 다른 중력 이론을 만든 걸까요? 뉴턴의 중력 이론은 지구나 태양 같은 보통의 환경에서는 거의 정확합니다. 하지만 빛의 속도에 가까운 매우 빠른 물체가 나타나거나 블랙홀처럼 엄청나게 강력한 중력을 가진 천체가 등장하면 뉴턴 이론은 더 이상 정확한 결과를 내놓지 못합니다. 이런 극단적인 조건에서는 뉴턴의 이론은 약간씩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뉴턴의 이론은 일상적인 세계에서는 완벽히 작동하지만 아주 특별하고 극단적인 상황에서는 한계를 드러내죠. 과학에서 틀렸다는 말은 단순히 오류라는 뜻이 아니라 좀 더 정확한 설명이 필요하다는 걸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지도를 생각해보세요. 지구 전체를 그릴 때는 세계 지도를 사용하지만 우리 집 주변을 찾을 땐 정밀한 내비게이션 지도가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뉴턴의 중력 이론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만나는 세계에서는 매우 훌륭한 근사치입니다. 하지만 아주 정확한 해석이 필요한 극한의 상황에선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이론이라는 정밀한 지도가 필요한 것이죠. 그렇다면 왜 아직도 학교에서는 뉴턴의 이론을 배우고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나중에야 배우는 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뉴턴의 중력 이론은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대부분의 환경에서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과학 교육의 목적은 모든 상황에서 완벽한 설명을 주는 게 아니라 그 상황에 맞는 적절한 수준의 복잡성을 가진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니까요.
뉴턴의 중력 이론은 여전히 가장 효율적이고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쉬운 방법입니다. 뉴턴의 중력 이론은 결코 틀리지 않았습니다. 단지 과학이 더 넓고 깊게 발전하면서 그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이론이 등장했던 것이죠. 이제 우리는 현대 물리학의 두 기둥을 살펴봤습니다. 한쪽에는 아주 작은 미시세계를 설명하는 양자역학이 있고 또 다른 쪽엔 거대한 우주와 중력을 설명하는 상대성이론이 있죠. 놀라운 건 이 두 이론이 모두 지금까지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다는 사실입니다. 반도체, 스마트폰 같은 첨단 기술은 양자역학 덕분에 탄생했고 우주 탐사와 GPS 기술은 상대성이론 없이는 불가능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두 이론 사이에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 두 이론이 서로 잘 맞지 않는다는 점이죠. 양자역학은 미시세계를 다루며 확률적이고 불확정적인 성질을 갖습니다. 반면 상대성이론은 우주와 중력을 다루며 매우 정확하고 결정적인 방식으로 작동하죠. 그런데 이 두 이론은 특정한 상황에서는 서로 충돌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블랙홀 중심부나 우주의 탄생 직후처럼 엄청나게 작으면서 동시에 엄청난 중력이 작용하는 극단적인 상황에서 말이죠. 이런 경우에는 양자역학과 상대성이론 중 어떤 것을 적용해야 하는지 과학자들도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리학자들은 이 두 가지 이론을 완벽히 하나로 합치는 새로운 이론을 찾고 있습니다. 이런 이론을 모든 것의 이론 또는 양자 중력 이론이라고 부르죠. 이 이론은 거대한 우주에서 블랙홀이나 빅뱅 같은 상황을 설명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원자보다 작은 세계까지도 완벽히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말 그대로 모든 현상을 단 하나의 깔끔한 공식으로 설명하는 꿈의 이론입니다. 지금까지 제안된 대표적인 통합 이론 중 하나가 바로 초끈 이론입니다. 초끈 이론은 세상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 단위를 점 같은 입자가 아니라 진동하는 작은 끈으로 봅니다. 이 끈의 진동 방식에 따라 입자와 힘이 결정되고 이를 통해 양자역학과 상대성이론을 하나로 묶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초끈 이론은 실험적으로 아직 완벽하게 검증되지 않았고 더욱 복잡한 수학적 구조를 필요로 합니다. 또 다른 시도는 루프 양자 중력이죠. 이 이론은 아예 시공간 자체를 작은 양자 조각으로 이루어진 격자 구조로 보기도 합니다. 물론 이 이론 역시 아직 실험적으로 완전히 입증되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통합 이론을 찾으려는 노력은 현대 물리학에서 가장 중요한 과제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통합된 이론은 우주가 어떻게 시작됐고 어떻게 진화해왔으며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단 하나의 원리로 설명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기술과 미래 사회의 기반을 제공할 가능성도 있죠. 이제 여러분도 이해하셨겠지만 물리학은 완벽히 완성된 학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직 우리가 풀지 못한 수많은 미스터리를 품고 있는 매력적인 영역이죠. 양자역학과 상대성이론의 통합이라는 꿈은 우리가 이 우주를 더 깊고 명확히 이해하기 위한 끝나지 않은 도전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그 꿈을 향한 길 위에서 한 걸음씩 전진하고 있는 것이죠. 양자역학과 상대성이론은 우리가 믿어왔던 현실을 완전히 흔들었습니다. 세상은 보이는 그대로가 아닐지도 모르고 우리가 당연하다고 여긴 것들 너머에 더 크고 놀라운 진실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현대 물리학은 바로 그런 세계를 탐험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는 과연 이 세계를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